오피스 빌런 감별단 여러분들 수고가 많으십니다. 저는 30대 중반의 직장인입니다. 절대 젊은 꼰대는 아니고요. 사회생활 10년이 넘다 보니까 어지간한 일들은 그러려니 하는데요. 이 신입사원의 독특한 말투 때문에 정말 돌아버리겠습니다.
삐르릉 짜잔 홍사원 8시 50분 출근 완료. 대핵 슝 따라온 가위로 싹둑싹둑 반듯하게 잘린 서류 그 속에 치열한 회의의 흔적. 오늘도 야근 눈물 주르륵 주르륵. 그래도 미래의 나를 위해 열심 열심.
자, 저는 빌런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빌런. 일단 저는 먼저.
귀엽잖아요. 좀 지켜보세요.
이야, 그 TV에서 나오는 예능 자막 있죠? 그 말투로 하루 종일 나불나불 대는데 정말 귀에서 피가 날 것 같아요. 과장님한테 결제 받으러 갈 때도
지금 이 순간 과장님의 결제 도장이 필요합니다. 짝짝짝. 결제 끝내고 의자에 착. 무사복귀 완료. 업무 모드 돌입 가자.
이거 맞죠? <laughs> 저만 예민하게 듣는 거 아니냐고요. 아니에요.
오늘의 최종 보스 해물 칼국수 등판. 주전자에서 따뜻한 뉴스가 콸콸콸. 어머, 우리 회사 최종 보스 사장님 여기로 앉으세요.
아니야. 현희 씨 많이 먹어요. 난 뭐 처리할 일이 있어서. <laughs>
대표님도 어느 순간부터 사무실에서는 이어폰을 끼시고요. 저희 근처에는 잘 오지도 않으세요. 감별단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온종일 자막체로 말하는 신입사원이 또라이인가요? 아니면은 그런 신입이 미운 제가 못난 걸까요?
좀 관종이긴 하다 좀.
이게 근데 선을 넘느냐 아니면 뭐 그 선 아래에서 이렇게 좀 귀엽게 계속 지내느냐 요 차이인 것 같은데 지금 잠깐 들었는데도 약간 피곤하거든요.
콸콸콸!
그거 봐요. 아까보다 미세하게 늙었잖아요, 우리가. 이 사연 읽기 전보다 미세하게 지금 늙었다고요.
아니, 이 일에 집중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 말투에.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 신입사원이잖아요. 이 친구도 지금 신입사원이니까 나름 좀 노력하고 자기 어필하고 분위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지. 한 5년 차면 이런 거 하겠어요? 신입이니까 잠깐 하다 말겠지.
아니에요. 이게 제가 예전에 썸앤쌈이란 프로그램 코너를 했는데 박나래 씨랑 하는데 이거랑 똑같았어요, 그때.
예.
네?
연기가. 근데 저는 연기만 하는 것뿐인데 진짜 짜증났어요, 무대에서. 와, 어떻게 이런 사람이 내 직장 생활을 하지부터 해서.
예전에 저희 옆에 팀 팀장님께서 이렇게 본인이 하는 거를 거의 뭐 혼자 모노 연극을 하듯이 <laughs> 나 지금 이진호 선배한테 전화해야지 이런 말로 다 설명을 하시면서 하시는 분이
있어요, 있어요.
있어, 있어, 있어.
정말 MSG 하나도 안 치고 그 팀장님 앞에 계신 분이 귀가 한쪽 이상해졌어요.
정말로 정말로 병원 가셔가지고 왜 이렇게 한쪽 귀만 이상이 있냐라는 물음표를 의사 선생님께서 가지실 정도로 이게 사실 회사에서 짧은 시간 같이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긴 시간을 같이 있는데 그 분이 어떤 일을 하시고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옆 팀인 저희까지도 알 수 있을 정도로 하시니까 이 하루 이틀도 아니고 너무너무 힘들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 없나? 내 이름을 내가 아는 여자들 많거든. 현이는 현이 너무 속상해. 현이는 이 조직생활 너무 싫어. 어떻게 생각해? 현이는 어떻게 해?
그런 얘기 뭐 여자들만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지금 몇십 년째 강호동한테 호동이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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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호야 안 그래 그래. 동해봐 호동이는.
어디 가나 있구나.
자, 그러면은 지금 말씀 나온 김에 저희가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네.
홍현이, 신입사원 홍현이가 빌런이다라면 카드를 들어주세요. 자, 홍현이가 빌런이다. 하나, 둘, 셋. 홍현이, 신입사원 홍현이가 빌런이다라면 카드를 들어주세요. 자, 홍현이가 빌런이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왜 이렇게
둘, 넷,
많아, 꽤 있어.
절반 이상. 12, 13. 지금 카드를 안 든 분은 이분들이 회사에서 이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이 과장님, 네. 아니, 저는 약간 이 과장님이 들지 않았어요. 역시 우리는 깨어있는 사람. 이거 귀여운 애교로 봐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저라면 채용합니다. 이거 채용각이다. 아, 보는 순간 너무 귀엽고 이제 사람들이 다양하게 있어야 다양한 아이디어도 나오고 그런 것 같은데 저는 사실 너무 좋았고요.
개성 있고 매력 있고. 맞아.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아무 얘기도 안 해. 막 그늘이 쓰여 있어. 누가 물어봐도 대답도 안 하고 막 물어봐도 이 메신저로 대답하는 사람과
속 터져, 막 우울해.
아, 그렇지.
이런 사람 둘 중에 하나가 누구랑 일하고 싶느냐라고 하면 저는 이쪽. 되게
그렇죠.
밝죠?
그건 밝으지.
가볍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그럼.
먹을 때도 처먹처먹 맛이 없네 이러고 있으면 그래 조용히 처먹어 이렇게 얘기라도 할 수 있는데 소통이 일단 된다.
<laughs> 통하지.
아, 나 너 너무 시끄러워라고 소통을 할 수 있는데 반대 경우는 소통 자체가 안 되니까 저는 저 우리 팀으로 영입하고 싶습니다.
맞아.
네.
저런 분들도 계신다는 얘기예요.
설득력 있다.
이게 왜 빌런이야.
실제로 제가 근무할 때 그런 친구가 있었어요. 동기가. 그래서 처음에는 아, 이 친구가 굉장히 애교가 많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계속되니까 점점 피곤하더라고요.
아니, 뭐 예를 들면 어떤 식으로 말투했어요?
그냥 나 너무 뭐 어디가 아파 막 이러면서 약간 계속 예, 계속 <laughs> 나 이제 밥 먹으러 갈게 막 이런 식으로 <laughs> 본인 이름을 3인칭 해가지고 하니까 아, 이제 좀 <laughs> 기가 빨린다.
현이 너무 아파. 현이 밥 먹으러 갈게. 근데 이런 분들이 나중에 과장, 차장이 돼도 이렇게 할까? 자리가 사람을 만드는데? 높으신 분들인데 아직도 말투가 막 대헷 막.
근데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사람이 직급이 올라가도 계속 얘기하면은 오히려 더 뭐 팀원들은 저 사람이 지금 뭘 하는지 알 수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그 전에 나왔던 자료 화면에 이런 분들이 야동 보러 가야지, 야동 보러 가야지. 그런 야동 보는구나. 야, 우리 피해주자 뭐.
혼잣말 많이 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진짜 MC 잘하신다.
아니 사실 우리가 빌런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지만 또 사연의 주인공은 엄청 이걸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잖아요. 우리 황수경 언니라면 또 언니가 한번 시원하게 독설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맞아요, 맞아요.
약간?
아, 독설 아니고 이제 저는 저라면 일단은 조금 부드럽게 이게 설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그 친구한테 한번 경고 한번 해주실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니 현희 씨예요.
부드럽게.
그러면 현희 씨, 나 자기 말투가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데 <laughs> 중독성이 있어가지고 내가 일에 집중을 할 수가 없어.
제가.
조금만 줄여주면 안 될까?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싫은데요, 싫은데요. 그거 어떻게 하실 거야? 싫은데요.
잠깐 일로 나와봐봐. <laughs>
나가야지.
아, 알겠습니다. 자, 나이란 선생님이 볼 때는 이제 자막체로 말하는 신입사원 뭐 어떤 것 같아요?
우선은 이제 이런 분들은 그 항상 이 공간에 자기가 중심이 돼야지 좀 안정감을 느끼는 사람일 것 같아요.
관종 맞네.
관종은 맞죠. 근데 또 약간 불안한 거죠. 자기가 자기 자신을 스스로 칭하지 않으면 내가 여기에 존재감이 없다는 거가 불안한 거지.
불안 심리가.
그러니까 이제 뭐 이게 우리가 이제 아이들 보면 옛날에는 이렇게 슈퍼맨 이렇게 망토만 걸치면 내가 슈퍼맨 된 것 같잖아요.
예.
네네.
이제 이게 애들 내면이 이제 안에 있기 때문인데 이제 약간 이거 magical thinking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그냥 자기 안에 성숙하게 좀 남겨놔야 되는데 그걸 이제 표출하는 거죠. 애기니까. 그리고 조금 눈치를 좀 더 보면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이게 주위 사람 눈치도 잘 많이 못 보는 경우가 있죠. 이거 알려줘야 돼요, 이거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 사연을 만약에 황수경 선배님이 했으면 좀 덜 들었을 것 같아요.
네.
빌런이란 거. 근데 홍현희 씨가 해서
뭔 소리야, 그게. 내가 더 잘 살리니까 귀여운 거지.
무슨 소리야?
아니에요.
실감나게 했구만.
해보실 수 한번 해보실래요? 콸콸콸.
살짝만 한 줄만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제가요? 아우, 너무 다들 역해하시지 않을까요?
예. 아니, 풀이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예.
뾰로롱 짜잔.
아우, 정말, 아우, 나 뜨거워. 시작하겠다.
빨개졌어, 얼굴.
뾰로롱 짜잔, 홍사원, 8시 50분 출근 완료. 네? 네?
어?
이렇게.
네?
네, 바로.
잘하는데요?
네? 또.
뭐 내재돼 있던 뭔가가 있었네.
뭐든 시켜만 주세요.
<laughs>
즐거운 상상 채널 S.